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현대 와이에프 쏘나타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일반적인 와이에프 쏘나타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터보 모델 에프 이십사 지디아이 엔진을 탑재한 차량으로 배기량이 약 이천사백 씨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 에프 이십사 지디아이 최고급형에 위치해 있어서 정말 많은 옵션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쉽게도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졌지만 많은 옵션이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 년식의 키로수 십이만 킬로 정도 달렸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도 괜찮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거의 연에 만 킬로 조금 넘게 타셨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차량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하체에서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보통 와이에프 쏘나타 사백만 원 초반대 아니면 중반대면은 정말 불이 나게 팔리죠. 그렇지만 이 차량 에프 이십사 등급으로 그런 차량들보다는 금액이 조금 더 높지만 그래도 저는 이 차량을 구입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오백삼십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옵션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안쪽에 정말 편의 옵션들이 정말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 헤드라이트랑 안개등 깨짐이나 백화현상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고요. 본넷이나 범퍼 쪽에 스톤 칩 없이 깔끔하게 상품화 작업도 전부 다 완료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 조수석 라인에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에프 이십사 등급답게 큰 휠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네요. 자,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잘 달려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쉬운 문콕 때문에 이렇게 붓칠해 놓으신 흔적들은 보여지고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쪽 휠 컨디션은 이 끝쪽에 손톱만한 스크래치 빼고는 크게 보이지 않고 있네요. 자, 뒤쪽으로 와서 썬팅지 잘 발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 이십사 등급이기 때문에 듀얼 머플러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터보 모델이라는 걸 다시 한번 인지를 드리고요. 뒤쪽에 후방 감지기랑 후방 카메라까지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안쪽에 정품 내비게이션 패키지까지 넣었던 차량이라서 순정으로 출고할 때도 약 백사십만 원, 백오십만 원을 더 내고 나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굉장히 넓죠. 엘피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넓은 수납 공간을 갖고 있고요. 안쪽에 더 조그만한 수납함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 아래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랑 취공구 들어가 있고 부식의 흔적, 뭐 수리 흔적 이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운전석 쪽 뒤쪽 휀더부터 앞쪽 휀다까지도 외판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쪽 문 쪽에도 기, 문콕 때문에 스크래치 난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도 전 차주분께서 붙이를 해 두셨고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외판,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보셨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에프 이십사 최고급형답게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또한 가죽 상태 역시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고요. 일단 가죽 상태 보여주시면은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 뒤쪽에 송풍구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아래쪽에 코일 매트로 변경해 놓으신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이 열의 열선 시트까지 탑재를 하고 있고, 트림 자체적으로도 발길질 하나 없고 블랙 하이 글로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열로 들어가서 나머지 옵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고요. 스마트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굉장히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계기판 쪽 보여주시면 알피엠 부조현상 없습니다. 예열 중이어서 천 알피엠, 천 알피엠 조금 넘긴 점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 경고등 보이지 않고 있고 현재 실키로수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부터 설명을 한번 도와드리면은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는 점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뒤쪽에 엘시디 블랙박스 앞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채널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를 사시면 보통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엔진오일 갈고 미션 오일 갈고 하시는 것도 있지만 블랙박스랑 그 다음에 코일 매트로 바꾸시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사시면은 정말 오일 갈고 이제 기름만 넣으면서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시보드 쪽 보여주시면요, 부착물의 흔적 없습니다. 뭐 찢어진 부분도 없고요, 유리창 깨진 부분도 없고 깔끔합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여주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호환되는 오디오 컨트롤러가 이쪽에 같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진짜 순정으로 나올 때 한 백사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그 아래쪽으로 보여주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외기 온도에 맞춰서 이렇게 바람 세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만 제가 에어컨을 한번 틀어볼게요.
바로 차가운 바람 나와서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냉매가스 충분해서 에어컨 역시도 너무나도 잘 나오고 있고요. 올인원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정말 많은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쪽에도 손, 손이 하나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수납 공간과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옆으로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이 구 컵홀더 공간과 같이 이쪽에도 뭐 핸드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rmrest 쪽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일 열 armrest, 이 열 armrest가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가죽과 우레탄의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해짐 하나도 없고요. 이쪽에는 볼륨 컨트롤러, 핸즈프리, 음성인식 기능, 그 다음에 트립 리모컨 기능이 있습니다. 터보 모델답게 paddle shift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는 물론 오토 와이퍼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오토 윈도우로 작동을 하고 있는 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내부 옵션 한번 보셨는데 제가 뒤쪽에 후방 카메라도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후진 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핸들 돌릴 경우에는 주차 어시스트까지도 나오고 있는 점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내부 옵션, 미션 상태, 그 다음에 가죽 상태 보셨고요. 나가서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천사백 씨씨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셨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천 씨씨 소나타 차량이 아닙니다. 이천사백 씨씨 소나타 차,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점 사면은 어, 이천 씨씨 소나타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옵션과 좋은 엔진음, 그다음에 진짜 출력 역시도 너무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현대 와이에프 소나타 에프 이십사 지디아이 최고급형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외판 교환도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이랑 미션 하체에서 오일누유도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오백삼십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코로나 시국 때문에 탁송거래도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 탁송거래 전에 저희가 엔진 미션 하체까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여러분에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와이에프 소나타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